안녕하세요. 수위차 사기사 이이입니다 오늘은 쌍용 코란도 트리스모 아웃도어 에디션 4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쌍용 코란도 트리스모 아웃도어 에디션 4륜이고요. 2017년 시 2017년 7월 경유 오토 검정에 78,000. 4 3 3kg가 나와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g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자, 캐리어 박스 네, 상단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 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전동식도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수채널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 78,000kg입니다. 운전석 좋아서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타트 버튼 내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채널 루밀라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네, 여기 보시면 네, 트렁크도 상당히 깨끗해 보입니다. 엔진룸 상태, 그리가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4륜 륜 4룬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4륜입니다. 자, 수이차싸기사기2 4는100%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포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권선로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 53,965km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단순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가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님 코란도 트리스모 아웃도어 에디션 4륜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코란도 트리스모 8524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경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사2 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위차 싸게 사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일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휴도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용 코란도 트리스모 아웃도어 에디션 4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